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자, 어디까지 했더라? 공격당하고 있네.
뭐냐? 아, 트렌. 그러니까 그쪽을 그 노드고
다시 싸워볼까? 다시 가볼까?
뭔데?
아주 좋아.
왜? 오, 팀보 하나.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우리 밀리겠다.
다시 간다.
한 방이면 충분해.
너 뭐해? 나 왜 딜동이야, 씨.
나 메달 한 개 없는데.
아비.
목표를 포착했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나 이 새끼 뭐야? 왜 어디 갔어? <laughs> 왜? 어, 뭐야? 아, 힐 줬는데.
아니, 힐 거기다.
그니까 바로 니한테 힐 줬는데 죽였다.
한 번 더 해보자.
아, 맞다 맞다. 요즘에 겐지 업데이트 해가지고 뭐야, 아나 총도 쏠 수 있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쏜 게 아니었는데 그래.
아, 그래.
<laughs>
아, 미안. 아, 내가 오해했네. 아,
그니까 아이 쫄았네. 내가 잘못한 줄 알고. 인정 인정. 어, 뭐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오, 놀래라. 오! 오! 오!
아, 남은 시간 60초.
훨씬
거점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날 막을 순 없어.
아, 이걸 왜 깨워, 미친놈.
안 보여.
아, 까비. 이거 오나? 나도. 뭐야? 겐지인데. 아, 뭐야? 아, 왜 수면증이 안 돼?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공격받고
목표를 포착했다.
걔네 팀도 안 하고.
목표를 포착했다. 표적투성이다.
2명 동시 처치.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오. 나이스. 밖에 맞아.
나이스, 우리 짤, 나이스.
개꿀. 뭐야, 니가 솔저였냐? 아이씨. 누군가 했네. 아이, 까비.
화물이
난 안 맞아. 어.
한참 멀어.
점수 0대 3. 공수 변경.
<laughs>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자꾸 찡찡대서 나간 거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재밌겠다. 아나 해줘, 아나. 캐리 좀 하자. 아우.
아, 신고가 제일 재밌는 것 같다. <laughs> 민재. 자꾸 찡찡댐.
<laughs> 개꿀.
身を捨てても、冥利は捨てず。
아, 민재가 탱 좀 해줬으면 좋겠다.
我が心、明鏡止水。
민재가 아까 그거였는데. 그 뭐냐, 겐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어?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어? 어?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난 메달이 많네.
어, 형.
아, 제가 나가서 그럼. 어, 왜?
봐봐, 이거 봐봐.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뀌잖아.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뀌.
미친.
5, 4, 3, 2, 1.
어? 뭔가, 아, 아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니가 맞았지. 니가 왜 맞았지? 아, 쟤 촐랑거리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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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야, 이거. 뭐야, 누군데? 누군데, 이거? 어, 나 왜 자? 어이구. <laughs> 뒤졌잖아.
회복됐다.
인생. 겐지 이 새끼 미쳐가지고 저거.
솔저 76 작전을 시작한다.
한번 죽어주니까 진짜 만만한가. 오, 이 새끼 뭐야? <laughs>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왜 피가 없어?
この程度か。よし、적 포탑을 파괴했다.
우와. 몰라. 아니, 뭐야, 이 새끼.
本気を見せてみる。
이 왜 또 피가 없어? 아이고. 잘합니다.
적 출현.
아이, 병신 저거. 예. 어, 뭐야. 잠깐만. 이건 아니. 아. 이게 뒤지겠는데?
아니, 뭐야 이거.
아이, 개웃기네.
와, 혼자 속에서 이제 의미 없는 진짜로.
아, 뭐야. 나 뽕 있네.
그러니까 뽕 떠서 죽지 말라는 건데.
다시.
아, 나보다 뽕이 더 중요했다. 아, 어, 뭐야, 이. 뭔 소리야, 이거.
포탑 발견.
아,
적을 포착했다.
오, 아, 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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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니 왜 수류탄 안 맞냐? 뭐야? 아, 파라가 지금 먹었나? 아이,
게일 더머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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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니, 나 진짜 방금 졸라 이거 진짜 이거 블리자드 항의해야 된다.
걔한테
난 꺾이지 않는다.
지금 캐리하면
와, 방금 진짜 이거.
넘겨.
넌 강해졌다.
예. 안 돼, 안 돼. 아, 뭐야? 왜 일로 따라와, 하필.
받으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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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파티 하나 만들었는데.
거점을 점령한다.
정, 오.
적 포탑이 있다.
포탑 개 아픈데. 아니, 이게 안 보여. 조준점을 좀 바꿔야겠다. 조준점이 안 보인다. 가운데 이게.
최고의 플레이.
오, 게이드. 이게 딱 질풍참 딱 쓸 때 이거 뽕 줬다고. 이거 타이밍 찍어요.
넌 강해졌다.
아, <laughs> 찍었다, 찍었다. 오호. 아! 아, 마지막 개웃기네. 아.